안녕하세요. 다육사랑입니다. 오늘을 한 주를 시작하는 첫날 월요일인데요. 제가 지금 오후 야간 출근을 하려고 준비하고 하우스에 나왔답니다. 오전 내에 하우스에서 이 아이들 약간 돌보아주고 하엽도 떼주고 그러고 들어가서 좀 쉬었다가 지금 나왔는데요. 여기 보니까 아보카도 크림 요거 예쁘다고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룰루라라님 피멍 들은 아이 쇼츠를 올리셨는데 저희 거는 이렇게 피멍이 들진 않고 보랏빛이 이렇게 핑크빛 약간 비슷한 보랏빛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색감을 예쁘게 이 아이도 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맥라이징도 이렇게 색감을 약간 빼긴 했지만 그래도 좀 붉은색 보랏빛 색이 검붉은색이 들어와서 있고요. 이렇게 아이들 살펴보는데요. 이 아이 흑게리인데요. 흑게리도 많이 아파가지고 제가 끊어가지고 여기다 심어준 아이예요. 커팅해서 적심했나? 커팅해가지고 삼두군생을 제가 샀어요. 근데 몹시 많이 아파서 여기다 끊어가지고 심어줬는데 이렇게 자구들이 또 생기고 예쁘게 자라주었네요. 그리고 로스카넬리, 예, 토스카넬리. 이 아이는 언제 봐도 손톱이 매력적입니다. 엄청 예뻐요. 예쁘죠, 손톱. 지금 몇 개 되는데 이렇게 예쁜 모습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아르제. 아르제도 이렇게 핑크빛을 손톱 끝에 가장자리에 올려주고 있습니다. 얘는 레드 주얼리. 레드 주얼리. 이렇게도 싱그러운 모습 하고 있네요. 이 아이는 보랏빛을 하고 있는데요. 이름이 뭘까요? 브라운 스쿨입니다. 브라운 스쿨. 예쁘네요. 이 꽃대 조금 더 시들면 뽑아줘야 되겠습니다. 파키피덤은 엄청 지금 자라는데요. 성장하는 시기인가 봐요, 얘가 지금. 그래가지고 입장이 통통하니 진짜 멋있습니다. 멋있어요. 샹그릴라 이 아이 엄청 붉게 물들은, 작년에 물든 모습을 봤거든요. 드릴 때. 근데 언제쯤 물이 들어줄지 지금 기다리고 있답니다. 자구를 엄청 내어줘 가지고 이렇게 풍성한 샹그릴라가 되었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크리스피 뷰티인데요. 발음이 좀 안됩니다. 크리스피 뷰티. 이 아이가 이래봬도 묵둥이라서 그런지 이쪽에 아기 자구를 하나 이렇게 내어주고 있어요. 밑에, 엉덩이 밑에. 그래서 흙을 좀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예쁩니다. 핑크빛이 좀 진하게 올려온 듯 하더니 상면가수를 토요일날 제가 흠뻑 줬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색감을 좀 뺐어요.
뺐는데 그래도 백분하고 핑크빛이, 연한 핑크빛이 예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로제아인, 이렇게 잎장 이제 아픈 아이들 점점 말라가고 있으니까 떼어주면 될 것 같고요. 자구 이렇게 많이 컸죠. 지난번에 제가 한번 소개드렸는데 자구 이렇게 엄청나게 컸습니다. 멋진 군생으로 다져지게 생겼습니다. 기대를 해볼게요. 로제아인, 이쪽에 로제아인이고 이 아이는 러브파이어. 꽃 엄청 예뻤잖아요. 쇼츠 올리고 제가 뚝 끊어서 이렇게 놨답니다. 그리고 홍둥 잎꽂이 아이인데요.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네요. 저기 뭉크라분에 하나 제가 식재를 해가지고 자라고 있답니다. 근데 이 아이도 엄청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카시오 적금도 이렇게 3개 자구 나왔어요. 잎꽂이에서. 먼로도 이렇게 쌍두로 나와줬네요. 잎꽂이. 그리고 흑장미, 여기도 흑장미고, 흑장미하고 블랙퀸 걔네들이 아파서 간 아이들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잎꽂이를 해가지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블랙퀸 이쪽은 그때 흑장미하고 비슷해요. 블랙퀸이라고 이렇게 지금 꼬지를 꽂아줬는데, 이름표를 꽂아놨는데 이렇습니다. 그래서 다육사랑이 살짝 눈맞춤하고 이제 출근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편안한 시간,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다육사랑이는 이제부터 수고하러 출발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